볼게요.
네.
음.
자, 밑간을 이렇게 갈아서 소금 후추가 한 번에 나와요.
네.
이거 하시고요.
야.
그리고 삼겹살 자체에다가 적 와인으로, 적 포도주죠.
네.
적포도주로 이렇게 한 번씩 발라서 한 세 시간
네.
아.
정도를 재워두세요.
네. 레드 와인.
네. 근데 이게 와인을 발라두면 바로 요리하시는 것보다 한 세 시간 정도 숙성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이제 해놨어요.
네.
네.
해놓으면 이제 빛깔이 약간 이렇게 변해요.
네네.
어우.
이제 요거 가지고서 예, 구워서 해줄 거고요.
예. 삼겹살도 얼마나 와인을 먹고 먹었으면 와인빛이 나겠습니까?
쟤들이 술을 먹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풀어진다고 이렇게.
아.
네. 그거.
아, 삼겹살이 어떻게 풀어진다고요? 와인을 딱 먹었다.
삼겹살이 이렇게 긴장했다가 와인을 먹으니까 지들도 취하니까 아이 마음대로 해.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와인에
그 연해지는 거예요?
예, 예.
들어있는 그런 폴리페놀 성분이 이제 삼겹살 안에 그 지방 성분도 딱 흡착시켜가지고 배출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살도 덜 찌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거죠.
어.
활성산소도 덜 생기겠죠.
어, 삼겹살을 굽고요. 어, 복잡하지 않아요. 이 위에다가 그냥 우리가 얹어 먹을 수 있는 채소들하고 버섯 얹어서 싸서 먹을 거예요.
아, 채소 하려면 비타민 C가 또 첨부가 되네요.
그렇죠. 비타민 C가 풍부하죠.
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이제 구워주시고요.
아.
여기 이제 구워놓은 거에다가 제가 한번 싸볼게요.
네. 아, 이게 구워서 이제.
네. 자, 여기에다가 팽이버섯, 네.
아, 이렇게 싸주실 거예요?
아.
팽이버섯, 양파, 그리고
야.
이야, 대박.
우와.
파프리카, 무순, 그리고 붉은 파프리카 이렇게 색색깔 어,
예.
야.
다 얹어주세요. 네.
저는 어떤 잔치의 요리로도 뭐 아주 뭐 일 등 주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지금 딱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예, 그래요? 우리 통한다.
이건 손, 서, 선배님 후배잖아요.
아, 우리. 아, 그런가?
아, 진짜 왜 집에 무슨 손님 올 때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네.
그러니까.
좋아하죠.
준비가 됐고요.
네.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네.
와인이 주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와인 가지고 소스를 만들어요.
아, 소스로
네.
어.
와인을.
어.
네. 자, 일반적으로 이제 와인은 굉장히 묽죠. 물과 같은 지금 이런 정도의 묽은 형태인데 한 중간불로 한 십오 분 정도 졸여주시면 이렇게 걸쭉한 상태가 돼요.
네네. 어. 와인만 졸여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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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인만 졸이세요. 예.
설탕 안 넣고?
어머, 대박이다.
설탕 넣지 마시고요.
어, 그래요?
처음부터 넣으면은 설탕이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정도로 졸여줬거든요.
어. 예.
그러면
아.
이거 이제 시럽이네.
지금 보기에는 이게 적은 양이지만 거의 한 두 컵 정도를
어, 소스네요.
대박.
졸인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진한 정도죠.
어.
마지막에 여기다가 꿀 한 스푼만 딱 섞어주세요.
음, 야.
뭐 꿀도 좋고요. 올리고당, 뭐 물엿 이런 것들 섞어주시면 돼요.
음.
선생님, 그럼 거기에 알코올 성분은 다 빠져나갔겠네요?
끓이면서 알코올 성분은 날아가고요.
그렇지.
어.
요 와인 졸인 건 맛을 보면 떫어요.
아, 떫어요?
음.
떫고 굉장히 포도향이 진해요.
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약간의 단맛을 첨가해 주시는 게 더 맛있어요.
음.
그럼 폴리페놀이 완전히 농축돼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죠?
근데 저는
아니,
네.
궁금한 게요.
예.
이 폴리페놀이 열을 가하면 이게 없어지거나 파괴되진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비타민 C는 열에 약한 영양소라고 하는데 다행히 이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은 열에 덜 약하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종류에 따라 좀 차이는 있는데요. 우리가 왜 리코펜이나 베타카로틴은 오히려 조리해서 먹고 가열을 하게 되면은 기름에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다라고
어.
네, 네, 네.
네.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은 내가 조리해서 먹을 때 어, 너무 손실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시지는 않아도 됩니다.
어.
자, 이렇게 소스가 다 완성됐고요.
네. 이제 와인 소스를 한번
오.
아,
뿌려드릴게요.
와인 소스를.
네.
예뻐라.
진짜.
레스토랑에 나오는 요리 같아요.
어우, 진짜.
나 진짜.